전반전 경기 시작했습니다. 서울의 선쪽.
경기 분위기는 마치 FC서울이 홈 같은 분위기로 경기가 운영이 되고 있어요.
네. 그렇죠. 자, 뒤쪽으로 나왔습니다만 골키퍼 잡아냅니다.
울산은 17골의 득점과 11실점을 했는데요.
네. 자, 중간 차단에서 이호 선수가 오른쪽으로 이어주고 다시 한번 카를로스 앞쪽으로 이어줍니다만은 걸렸습니다.
네.
프리킥을 얻어냅니다. 자, 좋은 지점에서 프리킥 얻고 있습니다. 자, 올려주고 약간 뒤쪽.
네.
자, 페널티킥이에요.
페널티킥이에요.
페널티킥입니다. 시작하자마자 페널티킥을 얻어내고 있는 울산 현대입니다. 지금 서울 선수들은 상당히 거칠게 항의를 해봅니다만은 판정이 내려졌어요.
네. 지금, 물론, 지금 결국 경고까지 나오고 있는데, 그렇죠.
네. 자, 이 장면이거든요.
지금, 네.
뒤쪽에서 카를로스가 넘어지는 장면입니다. 카를로스 슛! 막아냅니다. 다시 한번. 그러나 막아냅니다. 원정덕 골키퍼가 막아냈습니다.
벤치 입장에서 보면 조금 곤혹스럽게 됐어요.
그렇죠. 원정덕 골키퍼가 잘 막아냈고요. 그 다음 상황에서 카를로스 선수에게 다시 공이 왔습니다. 수비가 붙어주면서 무위로 끝났습니다.
네. 일단 FC 서울 입장에서 보면 위기를, 실점할 수 있는 위기를 넘겼습니다.
네. 자, 프리킥을 얻고 있습니다. 서울의 공격. 올려주고 골대 쪽! 그러나 골키퍼 잡아냅니다.
박태희 선수와 김진영 선수의, 네, 지금 좋아요.
네. 자, 중앙에서 돌려주고 카를로스가 잡는 순간에 반칙입니다. 프리킥 정중앙에서 프리킥을 얻고 있는 울산.
네, 이종민 선수와 헤딩을 다투는 과정에서 프랑코 선수의 팔이 이종민 선수의 지금 얼굴 쪽으로 가서 닿는 상황이 됐어요.
네. 그렇죠. 이종민이 왼발로 찰까요? 현영민 슛! 그러나 벽 맞고 나옵니다. 자, 현영민 프리킥 올려줍니다. 중앙에서 일단 펀칭으로 걷어냅니다. 자, 앞정면 곽태휘.
FC서울은 오늘 모처럼 출장한 노나토 선수에게 지금 공격이 잘 연결이 되지 않고 있는데요.
네. 그렇죠. 자, 앞쪽으로 이어주고요.
네, 모처럼 한번 연결이 됐어요.
옵사이드 아닙니다. 자, 중앙에 한 선수 있고 접어줬습니다.
네, 좋아요.
왼발 접어놓고 슛! 그러나 자기 몸 맞고 나가버리고 말았어요.
오프사이드 라인을 돌파하면서 노나토 선수에게 잘 연결이 됐고, 이것을 노나토 선수가 뒤로 박주영 선수에게 잘 연결을 줬고, 페인팅 좋았는데 마지막 슈팅이, 네, 몸을 날리는 유경렬 선수의 태클이 아주 좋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열렸었어요. 그렇죠.
저 왼쪽에서 김동진, 백지훈, 자, 위험해요. 인터셉트하고는 자, 중앙에 다시 한번 슛! 그러나
박진섭 선수가 아주 뒤에서 재치있게 볼을 인터셉트를 했는데 그 이후에 다시 네.
그렇죠. 여기에서 슈팅까지 갔습니다만은 골문을 비껴갔습니다.
지금 컵대회에서 12경기에서 6골 득점 1개의 도움.
네.
사실 득점력으로 보면
자, 왼발, 먼 거리에서 노려봤습니다만은 그대로 골라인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네.
자, 중앙에서 자, 왼쪽으로 연결하면서 계속해서 끌고 들어갑니다. 박병규. 자, 박병규, 치고 들어가는 순간에 마지막에 파울이었습니다. 페널티박스 안쪽에 6명이 들어와 있습니다. 울산 프리킥 올려주고 뒤쪽으로 슛! 골대 맞고 나옵니다. 히칼도 선수인데요.
네. 울산 입장에서 보면 지금 보세요. 뒤로 흘러나오면서 발을 댄 것이 포스트를 맞고 골킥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울산의 곽태휘 선수. 자, 박진섭. 자, 다리 사이로 빼고요.
네.
박진섭 올려줍니다. 골대 맞고 나옵니다. 두 번째 골대를 맞췄습니다. 다시 한번 오른발 슛. 왼발! 그러나 이것이 빗나갑니다. 또 골대를 맞췄어요.
네. 슈팅까지 됐는데 이번에도 또 오른쪽 포스트를 맞고 나왔습니다.
자, 이것이 골대를 맞추고 맙니다. 박진섭의 돌파 그리고 크로스 끝까지 발을 갖다 댔습니다마는 골대를 맞고 나옵니다. 자, 오른쪽에서 곽태휘.
공격의 속도 면에서 보면 울산과 현대가 좀 차이가 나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렇죠. 자, 오른쪽 측면에서 노나토.
네.
그러나 수비수에 막혔습니다. 자, 왼쪽으로 다시 한번 공을 뺏어내고 있는 2호. 중앙으로 이어주고 김정우. 자, 스루패스 일단 걸렸고. 자, 이번엔 파울이에요. 울산의 프리킥. 프리킥 얻고 있는 울산. 아직 0대0 득점 없습니다. 전영민 찍어 차주고 뛰어들어갑니다. 그러나 골키퍼 펀칭입니다. 다시 한번 중앙에서 이번엔 카를로스. 카를로스 오른발 슛! 빗나갔습니다.
벌써 컨트롤하기 전에 바로 슈팅까지 연결하겠다는 그런 의지를 읽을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그렇죠.
아주 마음 먹고 한번 슈팅도 좋게 좋게 잘 연결이 됐는데,
자, 다시 한번 울산의 공격, 울산의 파상적인 공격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자, 돌아서서 땅볼! 발을 갖다 대지 못하는군요.
본인 지금의 볼의 방향을 봐서는 본인이 직접 슈팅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그것이 카를로스 선수까지 통과하고 반대편까지 지나가는 상황이 됐고 골킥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네. 그대로 통과합니다. 네. 자, 원정도 골키퍼 길게 차줬고요. 그러나 뒤로 흘러갑니다. 자, 그대로!
네.
아, 박주영 선수의 재치를, 그렇죠?
역시 재치가 있어요.
순간적인 움직임이었어요. 보세요.
그렇습니다.
지금 돌아서는 동작이 될 때 수비수가 약간 늦다는 판단이 들었기 때문에 발끝을 뻗어서 슈팅을 연결했고 결국 코너킥까지 만들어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히칼도 올려줍니다. 약간 높게 다시 한번 뒤쪽 그대로 슛 높았습니다. 아, 중심이 좀 뒤쪽으로 옮기질 못했어요.
네. 박재영 주심이 카를로스 선수에게 구두로 주의를 줬습니다.
네. 자, 오른쪽으로 파고 들어갑니다.
네, 좋아요.
중앙! 아, 그러나 슈팅까지는 연결하지 못했습니다. 자, 백재훈, 그러나 다시 한번 김정호. 자, 왼쪽으로 파고 들어가는 선수가 있어요. 김정호 다시 한번 방향 바꿔서 오른쪽으로 카를로스. 자, 페널티박스 안쪽까지 들어왔습니다. 카를로스. 자, 제쳐놓고, 아, 이번에도 멈칫멈칫 좀 더 좋은 각도를 보다가 결국은 공을 좀 놓쳤습니다.
네. 오른쪽으로 볼을 드리블하게 되면 골문으로 슈팅할 수 있는 각도는 점점 좁아지거든요.
그렇죠.
모처럼 아주 많은 분들이 경기장을 또 찾아줬는데요.
네. 자, 오른쪽으로 이어줍니다. 유경열. 유경열 올려줍니다. 약간 뒤쪽 카를로스가 쫓아갑니다. 일단 뒤로 내주고 현영민. 자, 카를로스. 현영민 올려줍니다. 뒤쪽 헤딩 골!
네.
결국은 1대0입니다.
결국 역시
네, 김진영 선수.
왼쪽에서의 현영민 선수의 돌파 연결, 크로스 연결, 뒤에서 달려들면서 네.
네. 아, 완벽했어요. 현영민의 크로스, 그리고 김진영 선수 훌쩍 뛰어 올라와서 골키퍼 손을 못 쓰는 곳에 꽂아 넣었습니다. 자, 왼쪽으로 깊숙하게 이어졌고 이종민 선수가 이번엔 왼쪽 측면에 가 있습니다. 이종민. 자, 짧게 주고 빠지죠. 이종민 다시 한번 공 잡아냅니다. 중앙으로 이어주고, 아, 정면 오른발 그대로 슛!
네, 기회예요.
자기 선수 못 맞고 나갔어요. 전반전 경기 마무리됩니다. 울산과 서울의 전반전 전반 45분 김진용 선수의 멋진 헤딩골로 1대0 울산이 앞선 가운데 마무리 지었습니다.
네.
자, 카를로스와 김진영 울산의 선축으로 후반전 45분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볼을 뺏어봤습니다만 그대로 옆줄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박진섭. 자, 주고 빠지는 순간 밀려 넘어졌죠. 프리킥을 얻어냈습니다. 좋은 지점에서 울산의 프리킥. 울산 좋은 지점에서 프리킥. 이종민, 박진섭, 박진섭 찍어 차줍니다. 다시 한번 뒤쪽으로 흘러나왔습니다만은 서울이 공을 뺏어냈습니다. 자, 히칼도 올려줍니다. 그러나 뒤쪽으로 흘러갔습니다만은 울산이 한 발 앞섰습니다. 자, 카를로스. 자, 빨리 가야죠. 자, 접어놓고 이종민 좋아요.
네, 이종민 선수.
이종민, 카를로스가 왼쪽에 있고 중앙으로 이어집니다. 김정우 슛! 다시 한번 카를로스.
아, 네.
아, 마무리가 안 되는군요.
보세요.
네,
지금 이종민 선수가 아주 재치 있는 완벽한 어시스트 연결했는데, 아, 네.
그렇죠. 이것이 원정덕 골키퍼 다리에 맞으면서 튀어나갔습니다. 이종민이 작품을 만들어냈는데요.
그렇죠. 뭐, 더 이상 잘해줄 수 없을 정도의 스루패스 연결이었었거든요.
네. 다시 한번 좌우 측면 김승용. 자, 박주영. 박주영. 자, 공간이 열렸는데요. 슬쩍 찍어 쳐줬습니다. 다시 한번 슛! 그러나 수비가 걷어냅니다. 자, 울산. 카를로스. 자, 뒤로 흘려주었고 좋은 기회입니다. 공간이 열려 있습니다. 오른쪽. 아, 글쎄요. 좀 욕심을 내봤으면 어떨까 싶었는데요.
네.
자, 왼쪽 측면. 김동진. 히칼도.
네, 좋아요.
네. 오른쪽으로 전개시킵니다. 김승용. 중앙에 정조국, 박주영이 들어갔어요. 올려줍니다만은, 아, 글쎄요. 지금은 선수들 간의 사인이 맞지 않았습니다.
네. 울산에 합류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아무래도 유상철, 이천 선수 합류하면 더욱더 좋은 전력을 구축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죠. 자, 왼쪽 측면으로 파고들어가고 있는 서울입니다.
네.
자, 오른발로 그대로 슛! 아, 그러나 좀 강도가 떨어졌습니다. 이원식 선수.
일단 이원식 선수 교체 투입되면서 좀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슈팅이 됐으면 하는 바람인데 조금 위력이 없었죠?
네. 그렇습니다. 이민성. 자, 다시 한번 이민성 왼쪽으로 전개시킵니다. 자, 이원식이 앞쪽으로 뛰고 있고 슛! 아, 높았습니다.
네. 김동진 선수.
아주 강력한 슈팅. 왼발 슈팅 좋았는데요.
그렇죠. 김동진 선수의 장기인 중거리 슈팅을 한번 마음 먹고 한번 연결해 봤는데요.
네. 자, 이원식. 중앙에 정조국이 움직이고 있고요. 안쪽으로 박주영 돌아서면서 박박살 쪽 왼발 접어줍니다만은 수비 맞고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크로스 올려줍니다.
네.
헤딩 처리합니다.
돌아서는 동작까지는 좋았는데요.
네.
재치 있게 돌아서서 네, 크로스 연결까지 시도를 잘 했는데요.
아주 잘 빠져들어갔는데요. 네.
여기서 보세요. 돌아서는 동작 한번 컨트롤하면서 반대편으로 연결을 시도했습니다만 이것이 네, 조세건 선수에 걸렸고요.
그렇죠. 수비에 맞고 나갔습니다.
미드필더와 수비수를 강화한 채 경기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역습 기회예요.
자, 역습 찬스예요. 이진호가 단독으로 끌고 들어갑니다. 이진호 페널티박스 쪽까지 슛! 그러나 골키퍼 손에 맞고 나갑니다.
네, 이진호 선수 1대1 상황에서 아주 과감한 본인이 직접 드리블 돌파를 시도하고 골키퍼 나오는 것을 보고 슈팅까지 연결했습니다만 오늘 원정덕 골키퍼 아주 몇 차례 아주 좋은 선방으로 더 이상 실점을 허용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자, 박주영. 사실 오늘 개막전, 자, 올려주고요.
네.
약간 뒤쪽. 그러나 공은 다시 잡아냈습니다. 자, 페널박스 안쪽 좋은 기회.
네, 기회예요.
오른발 슛! 골키퍼 펀칭. 자, 멀리 가지 못했습니다. 김승용 다시 한번 크로스 올려주고, 좀 욕심을 낼 걸 그랬어요.
네.
추가 시간도 이제 그렇게, 추가 시간을 5분을 줘요.
네.
자, 이민성, 이원식 선수가 쫓아갑니다만은 김정호 선수가 지금 수비수가 앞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박진섭. 다시 한번 이원식. 자, 중앙 박주영.
네.
자, 치고 들어갑니다. 박주영. 그대로 슛! 야, 높았어요.
아.
박주영 선수가 좀 욕심을 내봤으면 어떨까 싶기도 했는데 이민 선수가 뛰어들어온 탄력 그리고 슈팅까지 연결했습니다만은
네. 그렇죠. 지금은 뭐 박주영 선수 본인이 슈팅하는 것보다는 뒤에서 달려들어오는 이민성 선수에게 오히려 연결할 수 있는, 네.
네, 그렇죠.
자, 전체적으로 경고가 좀 많이 나왔던 경기였습니다만 내용적으로 상당히 박진감 넘치는 경기였었습니다.
네. 자, 경기 끝났습니다. 홈팀 울산 현대 개막전에서 서울에게 1대0 승리를 거뒀습니다.